이 대통령실 이 층에 대접견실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대접견실에서 한덕수 전 총리가 다른 이 국무위원들과 이 자료, 그 포고령을, 이 포고령 문건을 공람하고 그리고 이와 관련된 내용들을 얘기하는 것들이 이제 잡혔던 거죠.
네.
경찰이 한덕수 전 총리와 최상목 전 부총리 그리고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을 내란 혐의 피의자로 불러 조사하고 있습니다. 십이 삼 비상계엄 선포 당시의 대통령실 씨씨티비를 확인한 결과 계엄 선포 전 회의와 관련해 그동안 이들이 했던 진술과 어긋나는 점이 드러난 건데요.
한덕수 전 총리는 계엄 선포 당일 저녁 여덟 시 사십 분에 대통령실에 도착한 뒤 계엄 선포 계획을 들었고 계엄 선포를 막기 위해 국무회의 소집을 윤 전 대통령에게 건의했다고 말해왔습니다. 씨씨티비에서 대통령실에 들어온 시간이나 횟수가 이와는 배치되는 영상이 확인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상민 전 장관은 언론사 등에 단전단수 지시를 한 의혹을 받고 있는데요. 단전단수 문건을 받은 게 아니라 대통령실 집무실에서 종이 쪽지를 멀리서 보기만 했다고 관련 의혹을 부인해왔습니다. 하지만 이 전 장관 역시 씨씨티비에서 단순히 본 정도가 아니라 적극적인 행동이 확인됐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 최상목 전 부총리는 내란의 핵심 증거로 여겨지는 비상입법기구 창설 등이 담긴 쪽지를 받아봤는데요. 쪽지는 받아봤지만 보지 않았다는 최 전 부총리의 말이 사실인지 따져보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. 결국 경찰 수사는 계엄 선포는 사전에 몰랐고 알고 나서는 반대했다는 국무위원들의 말이 사실인지 규명하는 데 집중되고 있습니다.